<laughs>
파이팅! 가 왼쪽 왼쪽 왼쪽. 아니네?
아.
씨발. <laughs> 아, 씨발. 아, 씨발.
진짜 죽겠는데?
<laughs> 개꿀잼인데? 형 여기 개꿀잼인데?
가자.
빠빠빠빠빠빠.
<laughs>
어.
아, 형 뭐해?
뭐라.
창수야, 혹시 복수라고 알아?
들어와도 돼, 창수야. 여기 오른쪽에 아무도 없어. 여기 더 조심하고. 아.
이상.
어우, 뽕완. 어우, 이게 마약한 맛인가? 맛있는 맛이네. 아씨.
누구 죽었는데 여기서?
나 경찰한테 잡혀갔어.
프로스트 프로스트.
야.
아, 씨발.
<laughs>
어?
<laughs> 나 봤다.
어, 씨.
아니, 내가 거기 있다고 말해줘.
<laughs>
아, 씨발 노인 사격 떠 있었네. 아까 씨발 진짜. 역시 레식은 여러모로 완벽한 게임이라니까.
아유, 그럼.
여기 사람 있어.
어?
<laughs>
나 왜 자살했냐?
아씨, 진짜 존나 재밌어. 근데 우리 이지랄라 플레이해도 되는 거야? <laughs> 야, 그냥 러쉬 가자.
그럴까?
장돌?
가자.
오.
돌?
<laughs>
아, 씨발.
가자.
존나 봐.
아니, 형이 맞을까봐.
어 씨발, 어 씨발. 야, 이거 뭐야 이거.
어, 미친놈아, 누구야 이거.
먹이 뭐야, 붙는 거지.
드론 먼저, 드론 먼저.
어떻게 씨. 오! 이제 개새끼야.
<laughs> 이게 되네.
졸라 힘들게 때렸는데 민석이 좀 개새끼가.
아, 아, 아.
<laughs> 이게 되네. 이게 왜 되는 거야?
나이스.
아 제발.
도망쳐요.
Hello.
마더 뻘.
트위치, 아, 트위치나 도끼 다 썼다.
Hello, 도깨비.
나
여기 세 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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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세 명.
자 뒤로
나만 본다, 나만 본다, 나만 본다, 나만 본다.
뒤로 좀 더 뒤로 좀 더 뒤로.
이 판하고
자 뒤로 끌고 와, 좀 끌고 와. 민석이 나와, 민석이 나와. 머리 맞아 그런다. 나한테 머리 맞아, 상대한테 맞는 게 아니라.
계단 계단. 계단, 계단. 동계, 동계, 동계. 아, 붙게, 붙게, 붙게. 저쪽 계단.
확인 확인.
꼬우세요? 꼬우시면 님도 그 클래시 하세요.
이 판하고 한 판 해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여기 있어서.
그래서 내가 왔다. 그래서 주인 내가 왔다. 꼬우세요? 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 <laughs> Nice.
오.
어디서 드론을 보고 있어. 이 청소야 일로와.
예, 피해 피해 2번 피해 3.
청소야, 청소야, 청소야.
Hello. 꼬우세요? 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 <laughs> 꼬우세요? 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 형 여기. <laughs> 님 꼬우세요?
어디 어디.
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
<laughs> 리얼 리얼 자숙의 시간이네.
제로 새끼야, 일로와. 어디 가니?
<laughs>
아, 형 나오라는 게 에코 그것 때문이 아니고 독가스였구나.
어, 한 명 남았네.
어, 똑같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 총 맞을.
꼬우세요? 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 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 꼬우시면 클래시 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진짜 왜 되냐?
야, 쓰러지는 거 겁나 웃겨.
야, 그 와중에 아무도 안 죽었다?
총 맞은 것처럼 가슴이 너무 아파와.
뭐지?